BMW X6 휠 도장 복원 작업은 들어갔고요. 운행 가능한 휠 타이어 세트를 저희가 세팅을 해드렸었거든요. 작업이 완료돼서 이제 다시 원상복귀를 할 계획입니다. 아, 이렇게 보호 테이프를 바르는 이유는 타이어 서빙할 때 혹여나 어, 기스가 날까 해서 어, 미리 발라놓는 겁니다. 음, 도장 복원 수리를 위해서 탈거해 놓은 이제 타이어를 다시 휠에다가 세팅을 해야 됩니다. BMW X6 20인치휠 고스트 크롬 색상으로 도장 복원이 완료됐고요. 타이어까지 다 서빙한 상태고요. 이렇게 공기압 센서도 다시 이식을 다 해놨습니다. 이제는 차량에만 장착을 하면 바로 작업이 끝납니다. 기존의 휠캡이 너무나 부식이 심하고 지저분하셔서 휠캡도 어, 다시 새 걸로 요청을 해달라고 하셔서요. 저희가 휠캡을 다시 구매를 해서 다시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네, BMW X6 이십 인치 휠이고요. 도장 복원 작업 마무리가 됐습니다. 전륜, 후륜, 네 짝 모두 다 어, 고스트 크롬 색상으로 도색 복원을 시작해 드렸고요. 색깔이 너무나도 이쁘게 나와서 차주분께서도 상당히 만족해 하십니다. 음, 도색 작업 다 완료된 상태에서 휠캡이 너무나도 지저분하셨기 때문에 휠캡 또한 새 제품으로 다 네 짝을 모두 교체 장착을 해드려서 어, 모든 작업은 완료가 됐고요. 이렇게 해서 BMW X6 도장 복원 작업 마무리를 짓겠습니다.